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루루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루루입니다. 어, 네, 여기는 네, 새로운 게스트 우주인님입니다. 오늘, 오늘은 거인의 집을 탈출할 거예요. 알겠죠? 지금 우주인님이 어, 네, 살짝 뭔 일이 있으신지 잘 모르는데 갑자기 태, 채팅창으로 쓰네요. 오늘은 네, 거인방을 탈출할 겁니다. 알겠어요? 그냥 끄덕이면 되면 되잖아. 조금만 더 옆으로. 아, 그냥 이제 시원시원하게 목소리 하세요. 목소리 하세요. 저기요. 조금만, 조금만, 진짜 조금만. 괜찮아. <laughs> 제발. 휴, 아, 휴. <laughs> 간다. 야, 한 번만 목소리 보여주는 거 꺼는 뭐 안 되냐? 딱 한 번만. 근데 완전 모르겠네. 근데 우리가 과연 여길 탈출할 수 있을까? 왜요? 목이 부었다고 해도. 야, 목 부었다며. 그냥 어, 말 좀 해봐, 말 좀. 아니, 진짜, 진짜, 진짜. 아, 시청자분들한테도 보여줘야 된단 말이야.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말을 해주세요. 말을 해주세요. 야, 채팅창 말고, 채팅창 말고. 채팅창 말고. 채팅창 말고. 알았지? 아니, 채팅창 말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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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분들이 일어날 거야. 야, 조금 목소리 할 수 있잖아.
어, 어.
어, 자, 자, 자. 야, 야, 어디 또 목이 부었다고 뻥을 쳐. 어? 목 안 부었잖아, 바보 멍충아. <laughs> 목 안 부었잖아. 어디서 목이 부었다고 <laughs> 뻥을 치는 거야. 자, 이제 시원시원하게 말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우진입니다라고 해. 진짜 사람을 되게 히히 히히. 야, 뻥치지 마, 진짜로. 아니, 어디 사람이 뻥을 치네. 사실 우진이 목 안 부었어요. 그냥. 어? 야. 저기, 어, 우진님, 저희 유튜브 채널에는, 어, 욕 금지인데요. 야. 우리 유튜브 채널에, 어. 야. 저기, 우진님. 우리 우, 유튜브 채널에는, 어, 어, 욕 금지라고, 어, 어딜, 우리, 우리, 어, 내 유튜브 규칙을 안 지키고 있네. 어? 어, 그래, 잘했어. 그러면 목 좀 해줘. 그럼 사과 받아줄게. 목소리 좀 내봐. 야, 진짜 목 진짜 안 부었잖아. 솔직히 말하자면. 뭐, 뭐라고 적은 거야? 개새끼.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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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우진이 어떻게든 목소리 내게 만들고. 아유, 그냥 그 사태로 있겠대요. 불쌍한 놈. 저 우주인님은 방송 찍으실 건데 앞으로 채팅창에 쓰실 거예요. 그쵸? 어, 우주인님 유튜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 올릴 거냐면요. 그건 님이 알아요. 그거는 우주인님이 알아요. 알려주세요.
사실 지난번에 방송 찍겠다고 하루에 세 번 찍겠다고 하더니만 방송을 어떻게 공개를 해서 사람들에게 볼 수 있는지 잘 모른가 봐요. 오주님 지금 액정이 살짝 깨졌어요. 야, 그럼 다음 주에, 다음 주, 다음 주. 방탄, 아, 잠깐, 방탄소년단 아니지? 근데 방탄이 뭐야? 나 그런 말 한번 처음 들어. 나 그런 말 처음 들어서. 이지. 잊어버려. 잊어버려. 맞지? <laughs> 잊어버려. 잊어. 맞지? 야. 우리, 내 유튜브에서 욕 금지라고 알겠어? 잘했어. 어, 그래. 어쨌든 빨리 여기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